안녕하세요. 저는 텐덤 사이클 선수 김정빈입니다. 음, 저는 망막 색소 변성증이라는 난치병을 앓고 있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중심 부분부터 이제 안 좋아지는 케이스라서 중심 쪽은 되게 뿌옇고 흐릿흐릿하고 뭐 되게 뭔가 유리막이 껴있는 뭐 그런 아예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한 것보다 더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되는 느낌으로 보여요.
당연하게 여겨왔던 것들이 한순간에 사라진다면, 내 눈앞에 있던 세상 모든 것이 어둠 속으로 사라지고 오직 소리만으로 세상을 볼 수 있다면, 이 세상 모든 것과 사랑하는 내 모든 것을 이제 다시는 내 두 눈으로 볼 수 없다면, 나는 지금 그 어둠 속을 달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나에겐 누구보다 파랗고 찬란한 하늘과 사람들은 모르는 아름답고 따뜻한 세상이 보입니다.
자, 라스트 백.
그리고 그곳에서 난 바람이 됩니다.
오 미터. 댄싱 하나, 둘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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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그 찬란하고 아름다운 곳에서 한 발짝 더, 한 번도 나아가지 못한 길을 향해 나는 당신과 함께 달려보려 합니다. 바람 되어 너와. 여러분은 팬덤 사이클을 아시나요? 시각 장애인과 일반인이 함께 타는 이 인용 자전거로 저는 오 년째 팬덤 국가대표로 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 특별한 팬덤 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.
떨려요?
아, 지금요? <laughs> 아니요. 그냥 잘할 수 있을 것 같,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
어색하지 않아요?
조금 어색해요.
누군지 좀 소개를 좀 부탁할게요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텐덤 사이클 선수 김정빈입니다.
음, 저는 망막 색소 변성증이라는 난치병을 앓고 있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중심 부분부터 이제 안 좋아지는 케이스라서 중심 쪽은 되게 뿌옇고 흐릿흐릿하고 뭐 되게 뭔가 유리막이 껴있는 뭐 그런, 아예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한 것보다 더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되는 느낌으로 보여요.
지난 칠월, 여름 햇살보다 더 뜨거운 열기의 현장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전국 장애인 사이클 대회가 열리는 날입니다.
경기를 마친 선수는 잠시 후에
팬덤 사이클 시합 한 시간 전 자전거 조정을 맡고 있는 저의 텐덤 파트너 파일럿 형님과 함께 대회장으로 향했습니다.
십오 분만 정민아. 어. 지금 너무 땀 많이 빼면 짐 빠지니까 올라가가지고 그냥 근육 이완한다고 생각하고 딱.
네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이천이십삼 년 국가대표 이 차 평가이기도 한 대회라 더 긴장이 되는데요. 국가대표 자리를 계속 지킬 수 있을지 몸을 풀며 긴장된 마음도 풀어봅니다. 시합 직전 파일럿과 호흡도 맞춰보는데요. 팬덤 선수들은 선수의 눈이 되어주는 파일럿과 항상 한 몸처럼 움직여야 합니다. 저는 바로 이 형님과 함께 사 년째 달리고 있습니다. 시합 전 꼼꼼히 체크해야 하는 장비, 보이지 않는 선수를 대신해 장비 세팅과 점검, 그리고 선수를 챙기는 일도 파일럿의 몫인데요. 사 년을 함께하다 보니 알아서 척척 챙겨주십니다.
따닥따닥 붙여줘. 따닥따닥 붙여줘. 벌럭벌럭 안 하게.
이백이 번 전북 김정빈 최지훈 선수 검차 받으세요.
대회 참가 직전 공식적으로 자전거 점검을 마치면 바로 시합이 시작되는데요. 떨리는 마음으로 향하는 출발점. 오늘도 잘 해낼 수 있을까요? 드디어 시작된 경기. 이천이십삼 년 국가대표를 뽑는 세 번의 선발전 중 이 차전인 오늘. 꼭 일 등을 해야만 국가대표 자격을 얻기 때문에 더 긴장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경기의 관건은 파일럿과의 호흡.
지금은 괜찮아?
네, 괜찮아요.
여유가 있어야 돼. 지금 여유가.
두 사람이 함께 타는 팬덤 사이클은 두 사람의 실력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서로를 살피며 한 마음으로 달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파일럿은 내 눈과 길이 되어주고 나는 그의 신호에 따라 기량을 있는 힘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달려온 육 년, 이천십육 년 처음 팬덤을 탄 뒤 첫 출전한 대회에서 동메달, 이후 한국 신기록까지 세우며 국가대표도 되었습니다.
처음에는 좀 얼떨떨했어요. 아, 진짜 내가 일 등인가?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어도 되나? 그랬었거든요. 근데 지금 다시 돌이켜보면은 되게 기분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기분이. 훈련을 하는 만큼 성과가 나오, 나왔기 때문에 되게 재밌었어요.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더 재미를 많이 느낀 것 같아요.
어둠 속에서 유일하게 나를 자유롭게 만들어준 팬덤 사이클. 그 자유가 오늘도 나를 달리게 합니다. 육십 킬로미터의 시합 구간 중 어느덧 마지막 구간. 최선을 다해 달리다 보니 가장 앞서 결승점에 다다랐습니다. 그렇게 감사히도 일 차 선발전에 이어 이 차전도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. 어릴 때부터 시력이 좋지 않았던 나. 일상생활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야맹증과 난시 증상도 심했는데요. 그러다 중학생이 되면서 시력은 급격히 떨어졌고 스무 살의 어느 날 그나마 볼 수 있던 시력마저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.
진짜 처음에는 되게 힘들었어요. 음, 점점 점점 이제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공포들이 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안 보이고, 다음에 내, 제가 눈을 막 한쪽 눈 감아보고 막 어 이거 옛날에 보였던 건데 왜 안 보이지? 뭐 더 찌그러져 보이지? 왜 더 뭐 막이 낀 것 같지? 그게 어 큰일 났다. 점점 또 다음날 뭐 다음에 또 그럴 때 어 그때보다 더 심하네? 이러니까 아 이제 진짜 안 보이는구나.
피하기보다 받아들여야 했던 현실. 저는 복지관을 찾아가 장애인 교육과 재활을 받았고 이후 복지사의 권유로 만난 운명이 팬덤 사이클이었습니다.
근데 처음 탔을 때 그 느낌은 아직도 잊지 못하는 것 같아요. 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도는 게 좀 짜릿하면서도 재밌었었던 것 같아요. 항상 걸어 다닐 때나 그럴 때 항상 천천히 걷고 조심조심스럽게 조심조심하게 이렇게 다녔거든요. 되게 걷는 것도 되게 조심스럽게 걸었던 제가 이제 한 발짝 나가서 그 페달을 밟으면서 그 제가 전달하는 그 힘에, 힘에 맞게 이 속도가 붙는다는 그 느낌, 아, 되게 좋았어요.